안녕하세요. 인생주얼리 권구현입니다. 경남 창원에서 구매를 해주신 황땡땡땡님의 다이아몬드를 이제 준비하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, 요거는 땡땡땡님께서 요청을 해 주셔서 제가 영상을 찍고 프로포즈를 준비하고 계신데, 아무래도 영상을 요청을 하셨던 이유가 정말 정성스럽게 다이아몬드를 준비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한 것 같아요. 제가 영 점 오이 캐럿 지아이에이 다이아몬드를 준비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영 점 오삼도 있고 영 점 오이도 이 컬러가 있거든요. 이 컬러가 있는데 우선은 이럴 때는 정말 영 점 오삼 F 컬러, 영 점 오이 E 컬러 먼저를 보고 이게 괜찮으면 이 다이아몬드로 준비해드리는 게 아무래도 더 나으시죠. 같은 금액이시면 제가 우선 그래도 중량 큰 게 먼저니까 영 점 오삼 캐럿을, 근데 아, 요 친구들 항상 제가 잘 골라놔서 이거 딱 한 번 볼 때마다 이거 무조건 오케이 나올 텐데, 예, 영 점 오삼 캐럿 다이아몬드하고 우선은 제가 영 점 오이 캐럿 다이아몬드도 한번 같이 볼게요. 이 컬러 에스아이 투 둘 중에 좋은 거를 준비해 드리겠습니다. 아, 둘 다 괜찮은데 이게 에스아이 투 다이아몬드들이 내포물이 있어요. 특이사항은 있는데 이게 눈으로는 보이지 않고 이렇게 딱 봤을 때 빛이 얼마큼 좋은지를 먼저 판단하고 육안으로 내포물 사실 보이진 않는데 그런 것들을 판단하는 게 중요한데, 이 지아이 다이아몬드는 기본적으로 excellent cut, 사실 very good cut 이상도 일반인 분들이 판단하시기가 어려운데 excellent라고 하면 그래도 안정감이 있으시죠. 요 친구 제 생각엔 이 영 점 오삼 캐럿 중량 조금 더 큰 다이아몬드로 준비하는 게 더 맞는 것 같아요. 그쵸? 어차피 뭐 비슷한 성함이 많이 있으시니까 우리 이혜진님, 이 프로포즈를 받으실 우리 이혜진님께 전달해드릴 다이아몬드를 제가 골라드리고 있거든요. 영 점 오삼 캐럿 지아이에이 다이아몬드 F컬러 에스아이 투로 해서 골라드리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영 점 오삼 캐럿이 괜찮아서 기존에 말씀드렸던 영 점 오이 캐럿 친구들은 굳이 보지 않아도 되고, 영 점 오이 캐럿 E 컬러 에스아이 투 등급도 칼라보다는 중량, 그래도 중량이 더 큰 게 나으니까 요 다이아몬드로 준비를 해드려 보겠습니다. 일렬 번호가 써 있는데 요 번호 안심하고 받을 수 있도록 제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. 멋진 프로포즈가 되셨으면 좋겠어요. 그 멋진 프로포즈에 쓰일 다이아몬드를 직접 제가 골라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저 역시 기쁩니다. 예쁘게 잘 준비해서 전달해 드릴게요.
And I'd choose you in a hundred lifetimes.
감사합니다.
I'd choose you in a hundred worlds. I'd find you. And I'd say.